오늘도 좋은 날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8장, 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아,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도 오라고, 방황하지 말고 오늘도 주의 전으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앞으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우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 안에 복이 있나이다. 이 사실을 마음속에 기억하고 간직하며 사는 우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이 들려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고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9장에 있는 말씀 27절부터 34절.
마태복음 9장 27절부터 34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치유의 사건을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clears throat> 나누게 됩니다. 이 동일 사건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clears throat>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사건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다 다르다는 거예요. 반응이 달라요. 오늘 그 반응이 다른 내용을 소개합니다. 예수님께 간청했던 두 맹인, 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의 치유를 본 무리들, 그리고 바리새인의 반응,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 보게 된 이 두 맹인요, 예수님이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말하지 않곤 견딜 수 없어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게 되죠. 뭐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있죠. 내가 상상을 해보세요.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보게 됐어요. 얼마나 놀라울까요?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사람을 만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내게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또 한 무리는 귀신 들려 말 못하던 자가 나은 것을 본 무리는 기이히 여기며 놀랬어요. 야, 이게 신기한 일이다. 이렇게 여기는 무리들. 반면에 같은 사건을 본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려서 이 같은 일을 한다라고 비난을 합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가 하면 어떤 이는 그걸 비아냥거리고 비판하고 조롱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교회에서도 보면 그런 일들이 있어요. 아, 이게 정말 영광 받을 일들을 바라보면서 같이 기뻐하고 좋아하고, 아, 참 좋은 일이다, 아름다운 일이다, 축복된 일이다, 이렇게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일을 어떤 사람들은 비난해요. 어떤 사람들은 조롱해요. 뭐 그게 어쩌니 저쩌니. 참 같은 사건을 보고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을 이렇게 내려, 성도는 예수님의 일하심에 믿음으로 순종으로 반응하는 사람. 반응하되 어떻게? 믿음으로. 어떻게? 순종으로. 이것이 바로 성도인 우리가 해야 할 모습이다. 또 35절부터 38절까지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 이 사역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사역은 우리들이 배워야 할 모습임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요. 성도는 예수님이 사람을 보시는 관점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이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신 이유는요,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하는 일을 하시기 위함이었어요. 예수님은 경제적 가난한 사람들, 영적 곤고한 사람들을 돌보셨어요. 보셨어요. 그들의 목자 없는 양 같은 향방을 모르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찾지 못하는 지친 자들을 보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연약한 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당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도 예수님이 보셨던 관점으로 보라는 거죠. 지친 영혼들, 목자 없는 양 같은 사람들, 영적 곤고함을 갖는 사람들, 경제적 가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를 찾지 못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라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비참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누구에게 있냐? 바로 성도에게 있다. 긍휼의 눈으로 사람들을 볼 때 비로소 그들에게 꼭 필요한 구원이 보인다. 그 은혜의 마음, 축복의 마음, 긍휼의 마음으로 보기 시작하면요, 안 보이던 게 보여요. 이것이 바로 성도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루이 기글리오라고 하는 분은 이런 말을 했어요. 성도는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받아주셨다는 확신으로 산다. 쉬운 말로 이야기하면 사람의 인정 초점 두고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여기나 여기에 초점을 두고 사는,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여기시는가 라고 여기에 초점을 두고 사는. 사도 바울이 주님 원하시는 삶의 인생을 걸고 살았어요. 그랬듯이 우리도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냐? 주님이 원하신, 이게 첫 번째. 물론 사람도 생각하고 다 해야 되겠지만, 그러면 사람은 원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그건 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원하는데 사람이 원하지 않는, 그 일은 하는 일이에요. 대부분 보통적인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뭐 사람들도 원하고 좋은 일이긴 하지만 이것이 꼭 어떤 모습으로 상반될 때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초점 둬야 되냐? 하나님에게 초점 둬. 저들이 비난하고 저들을 욕하고 이래도 나는 거기에 초점을 두고 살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 오늘 정리한 내용 제가 읽습니다. 바리새인은 율법과 경전의 전문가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누가요? 바리새인이. 율법과 경전, 쉬운 말로 얘기하면 성경에 능통하다는 얘기예요. 성경을 이야기하는 주석에 능통하다는, 그들은 늘 그걸 읽고 배우고 이렇게 때문에 전문가였다. 하지만 그 다음에 중요해요. 그들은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을 목격하고도 그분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오히려 귀신의 왕을 의지한다고 비난했다. 이게 영적인 무지인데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 경전의 전문가, 율법의 전문가인데 그 율법이 누구를 예시하고 있냐는 거죠. 그 경전이 누구가 주인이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문제지.
신앙생활의 주인은 주님이세요. 자기들이 왕노릇해. 주님의 증거가 아니고 주님의 말씀의 전함이 아니고 자기들이 왕노릇하고 자기들이 과시하고 자기들이 그걸 모든 것 좌지우지하고 판단하고. 천주교의 신부하고 교회 목사하고 뭐 사제 입장으로 본다면 비슷하죠. 근데 그 권한은요, 신부가 갖고 있는 게 더 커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들은 자기들의 문제가 생겨지면 이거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해라 그러면 뭐 죄를 졌어요. 그럼 가서 화장실 청소 50일 동안 하세요. 그러면 어떤 마음을 갖냐면 죄가 사해진다고 생각해요. 가서 그 신부하고 그런 대화를 하죠. 또 예배, 그 성당 뒷부분에 보면 또 고해성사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하는 일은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생각해요. 어느 입장에서 보면 야, 이게 내가 뭐 좌지우지하는 이런 판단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뭐 여러분 신앙을 좌지우지하고 이럴 수 없어요. 뭐 신앙의 전문가 뭐 거기에 목숨을 걸고 거기에 초점을 두고 열심을 다해서 하지만 제가 배려하고 돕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지 제가 주인 아니고 제가 하나님 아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일을 했는데 예수님이 주인이신데 예수님을 모르는 거, 예수님을 배웠는데 예수님을 모르는 학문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지식에 여기에 문제가 있다. 하나님과 영생에 관한 겸손한 관심 없이 지식만 추구했기에 안다는 것이 구원의 걸림돌이 되고 말았어요. 야, 이게 무서운 말이에요. 하나님과 영생에 관한 겸손한 관심이 없이 지식만, 성경만 알려고 하는 것, 이것만 추구해 안다는 것을 추구해 구원의 걸림. 차라리 모르면 순수한데, 그렇죠? 어떨 땐 목사들이 은혜를 못 받아요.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성경을 보고 또 주석을 보고 여러 가지 보면서 배우고 책을 보면서 느꼈던 것, 자기의 판단을 생각해서 딴 사람이 이야기하는 걸 못 받아들여요. 어떨 때는 차라리 모르는 게 더 순수하고 은혜로 받을 수 있는데 조금 알면요, 이거 아는 척 하느라고. 예수 믿고 성경 공부 좀 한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은 좀 그 아는 척 하느라고 막.
어떤 학교에 선교 단체가 있는데 그 선교 단체에 간사들이 있어요. 그 간사들은 신학을 공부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걔들이 가끔 목사들을 무시해요. 자기들이 뭐 훈련했던 어떤 것들을 가지고 목사는 10년 해야 목사하는데 지들이 뭐 조금 훈련받는 어떤 것 가지고 이게 아주 무시한 그런 상황이 있어요. 차라리 모르면 겸손할 수 있어요. 아, 신학교 좀 다니면 그때는 막 교만해. 요만큼 알고. 전도사 시작한 애들이 아주 그냥 교만해요. 왜냐하면 막 배워서 막 뜨거워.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보니까 안 그렇게 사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자기 판단을 해, 잣대로. 하나님에 대한 영생에 대한 관심 없이 지식만 아는 것으로는 구원의 걸림돌이 되고 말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은혜를 은혜로 보기 위해 필요한 것은 겸손의 믿음이에요. 조금 아는 거, 요만큼 아는 거, 조금 아는 것 가지고 이걸 잣대로 뭘 판단하고, 그러니까 은혜가 안 생겨요. 아멘, 아멘. 들려지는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이럴 수 있는 마음이 생겨야 돼. 조금 알고 있으면 이게 마치 뭐 대단한 것처럼. 마지막 결론 이렇게 내. 축복은 마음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순수한 마음, 진실한 마음, 하나님 하면 껍벅 죽을 수 있는 다윗과 같은 마음, 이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늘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다가가세요 라고 하는 묵상 에세이인데, 이 바리새인에 관계된 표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가 읽습니다. 장애인 공동체를 운영했던 한 성직자가 상처받은 이에게 어떤 마음으로 다가가야 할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말했습니다. 불행한 아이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 무시하지 말고 겸손하세요. 판단하지 말고 사랑하세요. 지배하려 들지도 말고 다른 것을 주려 들지도 마세요. 오직 나 자신만, 나의 시간, 나의 힘, 나의 마음만 주세요. 더불어 놀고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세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가만히 평화롭게 상냥하게, 지배하려 하지 않는 것, 판단하지 않는 것, 함께 놀고 귀를 기울이며 우리 자신을 선물로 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일에 부름받은 이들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은 언제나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자기들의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바리새인들의 문제였어요.
자신들의 통념에 따라 처신하지 않는 사람들을 제거하려고 아직까지 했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율법 규정뿐이었습니다. 안타까워. 율법 규정도 필요하죠. 그런데 율법 규정만 원하면 문제가 생겨요. 율법은 누구를 위한 모습이었어요? 주님을 위한 모습이요. 근데 율법 규정만, 예수님은 빠진 상황에서 율법 규정만 알아, 지식만 알아. 그런 문제가 생겨요. 한 사람이 겪고 있는 아픔과 슬픔, 그를 사로잡고 있는 절망과 무기력은 마냥 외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당시 사회 통념상 하나님께 벌받은 죄인이자 꺼리낌의 대상으로 따돌림 받던 이들을 품으셨습니다. 타인에 대한 깊은 연민, 고통받는 이와 연루되기를 꺼리지 않는 마음이야말로 거룩함에 가깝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고통받는 이를 도우려는 열정과 연민을 가진 사람이 진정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나도 하는 것, 이게 성도의 삶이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바리새인에 대한 모습을 봅니다. 두 명의 맹인은 철저하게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을 전하지 않고 견딜 수 없는 마음이었습니다. 또 귀신을 고치신 모습을 본 무리들도 기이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비난의 잣대로 여겼습니다. 많이 안다고, 경전의 율법의 전문가들이라고 스스로 자부하면서 그 주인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폼내면서 주님 없이 나 자신만을 드러내는 모습이 생겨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원하시는 그 길을, 주님이 원하는 그 삶을 살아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사랑의 마음으로 보셨듯이 우리들도 그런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가장 큰 우리의 사명임을 잊지 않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으로 인하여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기쁘고 주님처럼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는 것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걸림돌이 되는 안타까운 삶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한복자 권사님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항상 지켜주신 은혜 감사하답니다. 그 마음 잊지 말고 늘 평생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은혜로 사는 축복의 가정 권사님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벽을 날마다 깨우는 저의 심령 위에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감사의 역사가 넘치게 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동욱 우정란 장로님 가정 최순영 권사 1,000번 예물 드렸습니다. 시간 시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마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육신의 건강, 영의 건강이 저들의 심령 위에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한 심령 한 심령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성전을 향하여 나온 저들의 발걸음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저들로 인하여 교회가 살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잘 돼야 되겠어요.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고 또 나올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가정에서 실시간으로 예배드리는 손길들 위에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외치는 기도 위에, 간구하는 기도 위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마음속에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행할 수 있도록.
예수만 높이기. 내.